우리 추추 공사 소리 나가지고 무서워. 어떡해. 공사 소리 나서 무서워요. 밖에서 소리 나. 어떡하지? 공사 중인데? 귀 봐. 세상에 우리 라라 어떡해. 불안해요. 밖에서 막 소리가 나. 아이고 무서워. 마징가 고양이가 됐어요. 괜찮아. 응, 응. 옆집 아줌마 공사하신대. 아저씨랑. 가서 확인해야 돼. <laughs> 누가 이런 소리 냈는지 확인해야 돼. 알았어, 현관 지키고 있어. 우리 라라가 현관 지키고 있어. 누구 오나? 루랑이 왜 다리 꼬고 앉아있어?
시끄러워서 잠을 잘 수 없대요. <laughs> 졸린데.
그럼 눈을 감아.
이렇게. 아, 저리 가세요.
이렇게 눈 감으라니까 이렇게. 엄마가 이마 문질문질 해줄게. <laughs> 너는 엄마 등에 살도 없는데 맨날 등에다 꾹꾹이를 하더라. 엄마 폼폼이 어디 갔지? 그거 꾹꾹이 해야 돼? 응, 그래. 엄마 안마 좀 해줘. 라라 이리 오세요. 엄마가 얌얌이 하나 줄게. 라라 얌얌이 먹으러 오세요. 라라. 라라 괜찮아. 이리 와. 얌얌이 먹자. 신경 쓰지 말고. 라라, 라라 이리 오세요. 라라, 라라 얌얌이 먹으러 오세요. 어떡해 우리 라라 그거 너무 걱정되나 봐. 라라야, 엄마 손에 얌얌이 들었어. 이리 와. 라라야, 엄마 손에 얌얌이 들었다. <laughs> 세상에 어떡해 우리 라라가 신경이 엄청 쓰이나 보네. 그래서 어부지리로 박사님이 얌얌이를 먹었어. 라라, 아이고 무서워. 이리 와봐. 괜찮아, 엄마가 얌얌이 줄게. 밖에 소리 나는 거 금방 없어질 거야. 여기 새로운 분이 이사 오는데 집을 깨끗하게 만들고 이사 오려고 소리가 나는 거래. 넌 알아? 아, 신경 쓰여. 엄마도 다 필요 없고 지금 밖에 소리가 나. 어떡하지? 이제 저기 와서 저기 방에 가서 자요, 애기야. 응? 응, 아니야. 라라는 용맹해. <laughs> 꾸렁이가. 엄마가 라라 옆에 이렇게 앉아있을게. 엄마 여기 앉아서 포니 해도 돼? 포니 하고 있을게. 엄마 옆에 앉아서. 괜찮아. 아무 일도 아니야.
우리 애기 이거 먹어. 기분 좋게 이거 먹어. 응? 너 세상에 먹을 거 먹을 때도 세상에서 제일 불쌍한 고양이가 됐네. 굉장 아니. <laughs> 지나가세요, 회장님. 지나가겠네. 으에, 스태미나. <laughs> 엄마한테 똥꼬를 그렇게 보여주면서. 우리 애기 저기 가서 자, 이제. 어? 여기 말고 저기 소리 이제 안 나잖아. 저기 가서 자요.